어느 해 못지않게 더웠던 올 여름, 선풍기 에어컨에서 나오는 시원한 바람을 쉽게 만날 수 있었는데요. 시원한 바람 속에 무더위를 잊었던 것도 잠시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던 더위만큼 쏟아진 전기요금에 울상지었던 분들 많으시죠? 이번에 소개해드릴 스마트스위치 제품과 함께라면 더 이상 전기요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인테리어 분야에서도 친환경 녹색 성장과 에너지 절약이 화두로 떠오르면서 관련 아이디어 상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단연 절전형 콘센트와 스위치 제품은 많은 사람들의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간단한 터치 한 번으로 모든 공간의 전등을 켜고 끌 수 있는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네트워크 스위치입니다.
일반 저기 월 패드가 달린 홈넷 업체를 통한 원격 제어가 가능한 전등 스위치고요. 전등 스위치를 터치 방식으로 가볍게 터치함으로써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고, 필요에 따라서는 리모컨을 이용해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고요.
버튼을 누르는데 힘이 들고 거친 소리가 났던 기존 버튼식 스위치 대신 터치 방식의 네트워크 스위치는 감성적인 면을 강조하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. 또한 대기 전력을 차단할 수 없었던 기존 콘센트와 달리 코드를 꽂은 채 장시간 사용하지 않는 전기제품의 대기 전력량을 미리 저장하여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을 설정할 수 있어 에너지 절감 및 화재 사고를 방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스위치뿐만 아니라 콘센트에도 대기 전력을 차단하는 장치를 설치한 제품도 함께 볼 수 있었는데요. 기존 2구 콘센트와 함께 오디오 케이블과 인터넷선, 케이블 TV선 등을 동시에 사용 가능한 점에서 세심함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. 이 밖에도 샤워 후 축축해진 발을 깔끔하게 말릴 수 있는 풋 드라이어 제품이 소개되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. 발로 가볍게 터치하는 것만으로 사용할 수 있고 각종 세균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 샤워 후 발을 닦기 불편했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